제가 오늘 이 원주에 방문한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신 분들이 여러 분 계셨는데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귀한 시간 다 쪼개가지고 이렇게 나와주시고 여러분들 뜨겁게 격려를 해주셔서 제가 정말 젖먹던 힘까지 다 뽑아서 반드시 정권 교체하고 이 정권을 왜 교체를 해야 되느냐? 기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여기 당원 동지 여러분 살아오시면서 다 학교에서 배운 거, 부모님한테 배운 거, 또 교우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쌓아온 거, 그런 기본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게 바로 상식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를 전부 무너뜨리고 이 사회를 이상하게 만들고 궤변을 늘어놓고 공작을 하고 이제 이런 사회에서 벗어나서 이런 불필요한 일을 왜 하겠습니까? 세금을 걷었으면 세금 많이 거둘 수 있죠. 그러면 그걸 제대로 써야죠. 그걸 자기 편한테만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누가 세금을 낼라 하겠습니까? 그리고 세금을 어디다 썼는지 구체적으로 다 밝혀야죠. 투명하게. 투명하면은 엉뚱한데 못 쓰게 돼 있습니다. 세금 받은 이상한 단체들이 그 돈을 어디다 썼는지 공개도 안 하고 이러면은 세금 못 걷습니다. 저는 이런 정권이 20년이 간다고 그러는데 정말 운이 좋아서 연장이 되면 저는 완전히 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정말 정치 생각이 없이 퇴직하고 그냥 제 개인의 삶을 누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들께서 이렇게 믿고 또 여러 가지 지지해 주시고 나오라고 불러내는데 저 역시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이런 사회를 그대로 방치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살면 뭐 하겠습니까? 저도 27년간 공직에 있었던 사람인데 그렇게 많지 않은 봉급을 가지면서도 정말 공직생활을 열심히 해왔던 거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기본은 바로 된 그런 나라가 돼서 제가 있었던 검찰, 국민들한테 비난도 많이 받았습니다마는 그러나 깡패 잡고 부정부패 사범 척결하고 사기꾼 퇴치하고 이렇게 해서 선량한 시민들이 나쁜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않고 그래도 우리 사회 미풍양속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환갑을 지내고 정말 이제 그동안 하던 일 놓고 개인적인 삶을 살고 싶지만 도저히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여기 강원에 또 우리 동지 여러분들께서 같이 하자고 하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앞에 부족한 게 많지만 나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정치는 제가 오래 안 했습니다만은 정치 오래 한 사람들이 저보고 검사만 해봐가지고 정치를 하겠냐 이러는데 그 정치를 그렇게 잘 알아서 나라를 이따위로 만들어 놨습니까? 그렇죠! 정치를 오래 해서 나라가 우리 어르신들이 걱정할 만큼 이렇게 기본이 엉망인 방식으로 끌고 가는데 투쟁도 한번 제대로 못했습니까? 저는 정치를 모르기 때문에 저는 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원주에 오신 윤석열.